스웨덴은 북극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어요. 대부분 지역이 1년 중 절반 이상이 얼음과 눈에 덮여 있지요. 긴 겨울을 보내야 하는 스웨덴 사람들에게 집은 인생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 집을 따뜻하고 편리한 공간으로 가꾸기를 즐기고 가구와 소품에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어요. 긴 겨울 어린이들의 장난감으로 만들어주던 목발 인형인 스웨덴 대표 수공예품이죠. 스웨덴은 남자와 여자가 평등하게 사는 곳으로도 유명해요. 다른 나라보다 일찍 여성들에게 선거권이 주어졌고 모든 권한과 기회가 남녀 모두 열려 있어요. 스웨덴에서 아기가 태어나면 아빠들도 반드시 일을 쉬고 아기를 돌봐야 한답니다. 스웨덴 국기는 파란색 바탕에 노란 십자가가 그려진 모양이에요. 옛날 스웨덴 국왕이 핀란드를 공격하기 전 푸른 하늘에서 금 십자가를 보았다는 이야기를 반영했지요. 그런데 이와 같은 십자가 모양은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세 나라, 핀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국기에 공통적으로 나타나요. 톰테는 시골 농장에 살며 동물들 돌보는 요정이에요. 사람들은 숲에서 버섯 따기를 즐겨요. 화려한 가구보다는 소박한 재활용 가구가 인기가 있어요. 은방울꽃은 스웨덴을 상징하는 나라 꽃이에요. 크리스마스는 1년 중 가장 큰 명절이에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집집마다 촛불을 밝혀요. 스웨덴 사람들에게 말은 각별한 동물이었어요. 사람들은 저녁이면 모닥불에 둘러앉아 아이들에게 줄 말 인형을 조각하곤 했는데 이것이 달라헤스트의 시작이에요. 아름답게 꾸민 달라헤스트는 스웨덴의 대표적인 공예품이 되었어요. 네덜란드. 네덜란드는 유니세프가 실시한 어린이 행복조사도에서 세계 1위를 차지했어요. 행복한 어린이들의 나라, 해바라기와 별이 빛나는 밤을 그린 화가 빈센트 반 고흐의 나라, 렘브란트, 베르메르, 몬드리안 같은 멋진 예술가들이 태어난 나라이며 그림책 주인공으로 잘 알려진 미피의 나라이기도 하지요. 네덜란드라는 나라의 이름은 낮은 땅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바다보다 땅이 낮아 물이 많이 차는 지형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지요. 옛날에는 풍차를 사용해 물을 퍼내고 농사를 지었으며 질척한 땅에 알맞은 나막신을 즐겨 신었어요. 풍차와 나막신이 네덜란드의 상징이 된 것은 그 때문이에요. 또 네덜란드의 운하를 따라 자전거를 달려가는 모습, 좁다란 건물이 어깨에 맞대고 서 있는 마을 풍경, 끝없이 펼쳐진 튤립 재배지가 떠오르는 곳이기도 해요.
네덜란드의 국기는 유럽의 많은 나라들처럼 삼색기 모양을 띠고 있어요. 용기를 나타내는 빨강, 신앙심을 나타내는 하양, 충성심을 나타내는 파랑이 네덜란드 국기를 이루는 세 가지 색깔이지요. 튤립은 네덜란드의 나라꽃, 네덜란드에서는 세계 최대의 꽃시장이 있어요. 세계 최고의 낙농업 기술로 우유, 치즈, 버터들을 생산해요. 어린이들의 소성인성 니콜라스를 네덜란드에서 산타클로스라고 부르며 산타클로스의 기원이 되었어요. 고다 지방에서는 생산되는 고다 치즈, 콜롬펜이라 부르는 나막신, 나무를 통으로 깎아 만들어요. 네덜란드에는 좁고 높게 지은 건물들이 많아요. 네덜란드 사람들은 아주 옛날부터 풍차를 만들어 사용했어요. 바닷물을 퍼내는 데 사용하고 곡식을 빻거나 기름을 짜는 데도 사용했지요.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풍차는 여전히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풍경 중 하나예요. 독일. 오랜 시간 척박한 기후를 극복하고 살아온 독일인들은 근면 성실한 태도, 정확함, 절약 정신으로 라인강의 기적을 이루어냈어요. 라인강의 기적이란 제2차 세계대전으로 무너진 나라와 경제를 일으켜 세운 독일인들의 노력을 이루는 말이에요. 우리나라처럼 분단 국가였던 독일은 1989년 11월 베를린 장벽을 허물고 1990년 10월 3일 역사적인 통일을 이루었어요. 통일 이후 독일은 경제적, 문화적으로 더욱 부강한 나라가 되었어요. 유럽에서 가장 많은 나라들과 접해 있는 독일은 다양한 문화와 축제를 즐겨요. 옥토버페스트라고 불리는 맥주 축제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 맥주와 더불어 소세지도 유명해요. 함부르크의 소세지 빵은 미국으로 건너가 햄버거가 되었지요. 또한 수많은 명작 동화의 기원이 된 이야기를 남긴 그림 형제, 세계인이 사랑하는 음악가 베토벤과 바흐를 낳은 나라이기도 독일이지요. 독일 국기는 19세기 막강한 힘을 휘두른 군주에 맞서 싸우던 시위대가 사용했던 깃발이에요. 여러 번 바뀌고 부활하기를 거듭해 지금의 국기로 자리 잡았어요. 독일의 삼색기는 검정, 빨강, 노랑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검정은 억압에 대한 저항을, 빨강은 자유를, 동경하는 정신을, 노랑은 진리를 상징한다고 해요. 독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뾰족 지붕 나무집. 독일 맥주와 소세지는 전 세계 사람들이 함께 즐기는 음식이에요. 독일인들이 즐겨 먹는 호밀빵, 브레첼과 브레첸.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동차 회사 벤츠. 수많은 동화 속의 배경이 된 노이슈반슈타인성. 노이슈반슈타인성.
크리스마스 장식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Lebkuchen, 영어로는 진저브레드라고 하지요. 생강과 벌꿀을 넣어 반죽하고 납작한 사람 모양으로 만들어요. 옛날에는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에만 레브큐헨을 먹을 수 있었대요. 오스트리아. 음악을 즐기며 책을 많이 읽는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인생에 대해 매우 느긋하고 낙천적이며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언제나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으로 유명하답니다. 또 질서의식이 높아 어렸을 때부터 남에게 폐를 끼치거나 양심을 속이는 행동은 하지 않도록 교육한다고 해요. 오래전부터 다민족 국가를 구성하고 있는 오스트리아의 여러 민족의 문화를 잘 융합하여 독자적인 문화를 만들어낸 나라이지요. 오스트리아는 모차르트, 슈베르트, 스트라우스와 같은 음악가를 낳았으며 빈소년 합창단을 탄생시킨 곳이에요. 세계인이 사랑하는 미술가 클림트와 쉴레, 건축가 훈데르트 바서가 태어난 곳이 바로 오스트리아이지요. 빨간색 바탕 가운데 흰 줄이 있는 오스트리아 국기는 한 가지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어요. 십자군 전쟁 당시 레오폴드 공작이 하루 종일 격렬한 전투를 마치고 돌아와 보니 입고 있던 흰색 옷이 벨트를 했던 가운데 부분을 제외하고 모두 붉은 피로 물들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림 같은 도시 잘츠부르크에서 태어난 천재 음악가 모차르트. 오스트리아의 크리스털 보석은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나라꽃 에델바이스는 순수함을 상징해요. 노래 에델바이스도 유명하지요. 오스트리아에서 많이 자라는 가문비 나무는 피아노를 만드는 데 쓰여요. 휘핑크림을 듬뿍 얹어 마시는 커피, 아이슈펜나, 우리나라에서는 비엔나 커피로 통해요. 건축가 훈데르 바서의 디자인으로 유명한 성 바바라 성당. 화려하고 근엄한 유럽의 다른 성당들과 달리 소박하고 자유롭게 꾸민 건물이에요. 훈데르바서는 늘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주장하며 환경운동에도 참여했어요. 스위스. 자연 자원이 빈약한 스위스는 예로부터 교육과 지식을 중요한 자원으로 여겼어요. 스위스 역시 다민족 나라로 공식적으로 4개 국어를 사용하고 있지요. 스위스 사람들은 치밀하고 꼼꼼하기로 유명해요. 시계나 칼 같은 정교한 물건을 잘 만드는 것도 그런 국민성과 관련이 있지요. 다른 유럽 나라들보다 범죄율이 낮아 치안이 안정적인 것도 스위스의 자랑이에요.
정통적인 낙농 국가인 스위스는 약 150종류의 치즈를 만들어요. 치즈를 녹여 빵에 찍어 먹는 퐁듀는 스위스 산간 지역에서 즐겨 먹던 음식이에요. 스위스는 아름다운 산속 마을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알프스 소녀 하이디의 나라이며 독특하면서도 매력적인 노래 요들의 나라입니다. 스위스의 국기는 유럽 여러 나라 중에서 역사가 가장 오래되었어요. 13세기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프리드리히 2세가 슈비츠히주에 하사한 깃발을 자유의 상징으로 삼으면서 지금의 스위스 깃발이 되었어요. 스위스라는 나라 이름도 슈비츠주에서 왔지요. 흰색 십자가가 스위스 군대의 오랜 상징이기도 해요. 세계에서 초콜릿을 가장 많이 만드는 나라. 스위스에서는 시계를 만드는 정교한 기술을 지닌 장인들이 많아요. 군인들이 지니고 다니는 주머니 칼, 스위스 하면 떠오르는 물건 중 하나이지요. 3세계 실을 수놓아 만든 아기자기한 수공예품도 많고요. 만년설을 자랑하는 알프스산, 낙농업의 강국 스위스예요. 치즈를 녹여 빵에 찍어 먹는 스위스 요리 퐁듀, 구멍이 뻥뻥 뚫린 에멘탈 치즈. 스위스의 산악 열차는 오랜 역사와 기술을 자랑하지요. 운행 구간과 종류도 무척 다양해요. 빙하와 눈꽃, 알프스의 절경을 보며 아슬아슬한 모험을 즐기기 위해 많은 관광객들이 스위스를 찾아와요. 그리스. 그리스는 인간을 중심으로 한 최초의 문명이 생겨난 곳이에요. 정치가와 학자들의 연설을 하던 아크로폴리스, 소크라테스가 날마다 청년들과 토론을 벌였다는 아고라 같은 유적이 지금도 아테네에 남아있지요. 수많은 철학자들이 그리스에서 뿌린 씨앗은 유럽으로 퍼져나가 정치, 철학, 과학, 연극, 수학의 꽃을 피웠어요. 또 그리스에는 고대 올림픽의 발상지예요. 힘과 능력을 겨루던 고대 그리스 재경 경기를 본떠 1896년 제1회 올림픽 그리스 아테네에서 열렸어요. 싱그러운 열매로 인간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올리브 나무도 그리스를 상징하는 것 중 하나예요. 지중해에 위치한 나라답게 해산물이 풍부하고 포도를 많이 재배했어요. 그리스의 국기는 파란색은 하늘과 바다를, 흰색은 동방 정교회를 의미해요. 그리스 국민 대부분은 그리스도교의 한 갈래인 동방 정교회를 종교로 가지고 있어요. 국기에 그려진 9개의 줄무늬에는 여러 이야기가 전해오는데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9명의 무사히를 상징한다고 해요. 무사히는 학술과 예술을 관장하는 예술가들의 영감을 주는 신들이지요.
조화와 균형의 미를 자랑하는 그리스 건축. 그리스의 유적 파르테논 신전은 유네스코 마크로 쓰일 정도로 유명하지요. 아름다운 고대 그리스 유물. 올림픽의 발상지 그리스. 고대 올림픽에서는 우승자에게 올리브관을 씌워주었어요. 올리브는 평화와 풍요를 상징해요. 열매는 매우 다양한 용도로 쓰이지요. 그리스의 국기처럼 흰색과 파란색으로 꾸민 아름다운 건물들. 그리스는 지중해의 일부인 에게해와 이오니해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며 1,400여 개의 섬과 암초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중 사람이 살고 있는 섬도 227개나 되지요. 그리스 사람들에게 바다는 일상을 함께하는 친구이자 신성한 대자연이지요. 영국. 섬나라인 영국은 해양성 기후를 띠어 흐리거나 비오는 날이 많아요. 해가 쨍쨍 비치는 날이면 공원에서 일광욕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언제 또 만날지 모르는 햇볕을 충분히 쐬어 두는 거예요. 수도 런던에는 명물이 많아요. 런던 아이라고 부르는 대관람차, 템즈강을 가로지르는 런던 브릿지, 빨간색 2층 버스와 검은 택시는 물론이고 지하철 우체통 시계탑까지 모두가 런던의 상징이지요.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면 아름다운 자연 환경이 어디나 잘 보존되어 있어 자연을 소중히 여기고 아끼는 영국인들의 노력을 엿볼 수 있어요. 또 영국은 어린이 문학이 일찍부터 발달한 곳이에요. 피터 래빗과 메리 포핀스가 탄생한 나라이며 해리포터의 나라이기도 하지요. 영국 국기는 유니언기라고 부릅니다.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세 나라가 함께 연합 왕국을 이루면서 국기도 하나로 합쳐지게 되었어요. 세 나라의 국기를 조합하여 만든 것이 지금의 유니언기 모습이지요. 유니언기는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피지, 투발루 등의 국기 속에도 들어가 있어요. 한때 영국의 식민지였거나 현재 영국령인 나라들이지요. 빅벤이라는 별명을 가진 의사당의 시계탑, 엘리자베스 여왕의 화려한 왕관. 영국은 비가 자주 내려요. 외출할 땐 우산은 필수. 런던의 명물 빨간 우체통. 영국 사람들은 홍차를 즐겨 마셔요. 복잡한 런던 거리를 누비는 2층 버스와 택시. 버킹엄 궁정을 지키는 근위병. 영국의 수도 런던 시내를 흐르는 템즈강과 그 위 세워진 런던 브릿지. 런던 브릿지는 여러 번 무너지고 다시 지은 복잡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